안녕하세요. 김군의풀하우스 김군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역 부근에 있는 음, 살짝 작은 평수의 신축빌라 현장을 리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어, 투룸과 쓰리룸이 있는데 투룸 같은 경우에는 한 스물세 평, 그리고 쓰리룸 같은 경우에는 한 스물일곱 평 되는 현장입니다. 근데 오늘은 투룸만 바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분양가는 이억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바로 결혼을 하셔서 신혼생활을 하시는 분들, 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혼자 사시는 분 아니면은 이제 이 인 가족 사시는 분을, 어, 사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주방과 방, 거실까지 풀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어, 거실과 방은 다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은 광파 오븐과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까지 들어가 있어서, 어, 그냥 소파와 그리고 침대만 갖고 들어오면 되는 현장입니다. 이제 영상 시작할 건데요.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다음 현장 또 제일 먼저 보시고 싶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제가 제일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감사합니다. 일 층 현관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 층 현관 크기는 일 미터 십에서 일 미터 이입니다. 그래서, 어, 그냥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살짝 작지는 않아요. 그런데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어, 바닥에 이렇게 띄움 시공되어 있고 중간에 이렇게 선반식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위에까지 충분히 여유 있게 둘 수 있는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이곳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이렇게 뻥 튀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거실 알아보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삼 미터 사십칠에 사 미터 십구입니다. 그래서 거실도 투룸치고는 정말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 인터폰, 그리고 온도 조절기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지금 포셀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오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정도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이 이제 아트월 자리입니다. 그래서 아트월도 보시면은 포셀린 타일로 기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저 앞쪽으로 바로 나가시면은 뭐 야당역까지는 이렇게 가신다 하면은 도보로 한 오 분 거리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근데 여기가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 저 옆쪽으로 간다고 하면 한 삼 분 정도 더 돌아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당역까지는 한 팔 분 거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이 이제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방 크기입니다. 사 미터 사에 이 미터 사십육입니다. 그래서 주방도 길이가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쪽으로 사 인용 식탁 두시고 위에 이렇게 예쁜 식탁 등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방 기본 옵션은 비스포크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광파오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삼 구 전기레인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투룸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어, 신혼이나 아니면 뭐 혼자 사시는 분들이라서 집기를 다시 사셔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런 거 풀옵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깊은 사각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거실 문 열어놓고 주방 문 열어놓으면은, 어, 어, 맞바람 쳐서 환기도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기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식탁 자리는 이렇게 우드톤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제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삼 미터 십사에 삼 미터 사십이에요. 그래서 열한 자 정도 되는 방입니다. 여기 기본 옵션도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 되어 있네요. 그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창도 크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앞에 건물은 살짝 있지만 그래도 동간거리가 넓다 보니까 뭐 막힘은 없고요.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이, 어, 안방에 되어 있는 게 살짝은 단점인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타워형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 크기입니다. 이 미터 삼십팔에 이 미터 칠십칠이에요. 그래서 아홉 자 정도 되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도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어, 창문 view로 보시면 이렇게 옆쪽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뻥 트여 있어요. 그래서 답답한 감이 없고요. 이 방은 뭐 그래서 살짝 작긴 하지만 이쪽으로 싱글 침대 두시고 이쪽으로 뭐 책상 두시고 그 옆쪽으로는 뭐 가구 하나 두시면은 그래도 정확히 딱 들어갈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뭐 신혼이나 아니면은 뭐 혼자 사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 방을 그냥 아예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크기입니다. 일 미터 삼십구에 일 미터 구십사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깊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어, 욕실 기본 옵션으로는 고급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씻으시고 환기하시기 좋고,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 그리고 보조 샤워기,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코너 선반, 그리고 일체형 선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큰 거울로 되어 있는 이렇게 수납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양변기 되어 있는데 양변기는 일체형 비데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세권에 살짝 작은 방 투룸을 원하시는 분 오늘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